그렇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마지막 사십 번인가요? 아, 과학. 자, 진정한 과학은 무엇인가요에 대해서 이견이 있다. 아, 과학은 교과서에서 배우는 과학이 정말 과학이야. 아니야. 그거는 껍데기에 불과해. 진짜 과학은 실제 현장에 가서 내가 직접 보고 듣고 느끼는 게 진짜 과학이야. 이렇게 두 가지 이론이 어, 대립하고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되고요. 주제는 그쵸, 이거였죠. 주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줄. 여섯 번째 줄에 The science taught in textbooks is a lifeless husk, whereas real science is the activity going on in the laboratories and fieldwork. 뭐래요? 이게 되게 백미야, 백미, 이 글은. 교과서에서 가르쳐지는 과학은 lifeless husk래. Husk가 뭐예요? 말 그대로. 그렇지. 겉껍질이잖아. 겉껍질. 그렇죠? 생명체가 없는 겉껍질이래. 반면에 진짜 과학은 activity, 활동인데 어떤 활동이야? 그치. 실험실과 현장에 나가서 하는 진, 어, 그런 활동이 진짜 과학이래. 근데 once again 다시 한번 보지, 보자면 both of these ideas have merit while neither can claim to be complete. 둘 다 이 두 가지 생각은 모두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neither지, neither. 둘 중 어느 것도 완벽하다고 주장할 수는 없어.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둘 다 일리가 있다는 거지. 이게 그래 주제였고. 자, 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러면 어디가 교과서에서 배우는 과학이고 어디가 실제 현장에서 배우는 과학인지를 판단을 내리면서 읽으셔야 되잖아요. 근데 빈칸은 그렇지, 읽으셨을 때 글의 흐름상 but이 나오고 있고 but 다음에 얘를 옹호하는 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빈칸은 아, 요게 답이었겠고. 빈칸의 답은 이 밑줄 친 The Science Taught in Textbook이 그대로 들어가면 되는 거였죠. 그러니까 몇 번? 일 번이었죠. Science is what is taught in science textbook. 어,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십 강도 다 끝냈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전 다음 십일 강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